집처럼 안 생겼지만 집이에요. 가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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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잠깐만, 나무를 해가지고 도끼를 만들어가지고 막 하지 않았나? 나무를 부수세요. 왼쪽 버튼 누르고 있으세요. 나무 그냥 손으로 캐지네? 어? 뭐야? 바로 만들어지는데? 알아서? 오케이, 나 도끼 생김! 일로 와, 이씨. 오, 파진다, 파진다! 돌, 돌 파짐, 돌 파짐! 오! 오, 좋아! 어? 어? 아, 잠깐만. 나갈, 나갈 수 있지, 이거? 계단식으로 파면 되잖아. 그지? 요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게. 이거 계속 파다 보면 다이아 나올걸요? 내가 그 정도 남. 야, 잠깐만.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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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됐다. 어? 어. 어, 하나, 하나 더. 어. 오. 요 정도는 할 줄 알지. 아, 기본이지, 이거는. 기본, 어? 뭐야, 왜 또 안 돼? 뭐야? 야, 방금 여기서 왔는데 왜 일로 못 올라가? 이상한 게임이야, 씨. 이렇게 계단식으로. 어? 아니, 뭐야, 이거 왜 사라, 사라지는 건가? 흙이? 아니, 왜? 아니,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내가 파놓은 거 다 사라짐. 뭐야, 아니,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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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땅이네, 이거. 아니, 땅이 뭐, 저절로 자라요. 아, 여기 집 괜찮, 오, 잠깐만, 밤 된다. 아, 나 밤 되기 전까지 집 만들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대충 그냥 약간 원룸, 원룸 형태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누울 곳만 있으면 되지, 그지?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잠깐만, 침대를 어떻게 만들죠? 양털. 양털, 아, 양, 아, 양을 더 잡았어야 되네, 이거. 아, 침대 없는데? 나 어떻게 자? 현수막? 야, 대충 자자. 하루, 하룻밤 자는 건데. 그냥 요, 이거 뭐야. 양털에다가 깃털 좀 해가지고 자면 안 돼? 가죽도 있는데? 어, 야, 저기, 저기 양 있다, 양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얘네 잡으면 되지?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어, 얘 뭐야? 어.
오씨. 오씨, 뭐야. 자, 에, 에, 어, 허이! 자. 얘, 뭐야. 아니, 왜 날라다녀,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오케이, 잡았고. 별것도 아닌 것들이. 일로, 일로 와. 양, 일로 와. 어, 나 왜 손이야? 나 왜 손? 아, 나 그거 깨졌다. 아니, 도끼 이렇게 빨리 깨진다고? 괜찮아, 나한테 손이 있으니까요. 야, 집으로 돌아가! 집에! 쟤, 쟤야, 쟤! 내가 말한 애가 쟤야! 저, 저, 야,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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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 난 여기 어떻게 들어가? 잠깐만. 헷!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저거 집이 안 되잖아, 이씨. 저거 들어가지도 못하네. 우리 집인데. 아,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아직 죽지 않았어. 어, 오지마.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얘네? 어, 잠깐만. 피가 안 차는데? 피가 안 차는데? 잠깐만. 어, 어. 여기까지 못 오지? 아이씨, 오네? 어이씨, 안 되겠다. 잡, 야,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어, 아, 잠깐만. 터져, 터져. 그렇지. 내가 너 안다고. 성질을 알아요. 아니야, 잠깐만. 이거 어그로 끌고 다시 절로 들어가자. 지금이야, 지금. 지금. 자, 에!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짜! 아, 어, 뭐야? 들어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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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잠깐만. 들어오네? 오, 좋아. 이제 배웠잖아요. 집을 다시 지을게요. 도끼에 곡괭이만 있으면 좋은 거지. 어, 어? 어? 누가 여기 뭐 나를 위해서 뭔가 만들어 놨는데? 좋은데? 뭐야 여기? 어, 아, 아, 아. 뭐야? 야, 물도 있어 여기? 오. 오, 어, 어. 아, 야, 근데 왜, 왜? 야, 이씨, 야, 여기서 여기 떨어졌다고 피 날 거면은 뒤져, 임마, 그냥. 살지 마! 씨, 여기서 여기 떨어지는데 피가 왜 달아요, 인간적으로. 어? 어? 아, 이건 좀 달만했어. 이건 좀 달만했어. 이거는 좀 달만했고. <laughs> 블럭 한 칸이 일 미터라고요?
안녕하세요.
어, 어, 저, 어, 어, 어! 어? 다 썼다고? 발판 밟고 애들 올라올 것 같다고? 아니야. 쟤네 그렇게 안 똑똑해. 들어와봐, 씨. 어? 어? 어, 잠깐만. 밖에 왔어. 밖에 왔는데? 어, 아, 야, 문 열지 마, 씨. 뭐 하는 거야? 어, 야, 뭐, 어, 어? 어? 됐고. 그 다음에 제작대를, 어? 뭐지? <laughs> 어, 여기, 여기 사유지인데요? 여기 사유지예요. 여기 사유지예요. 예, 가세요. 뭐야, 뭔 소리야, 자꾸. 밖에 쟤 아직 안 간 거야? 아니, 아니, 가세요. 여기 저희 집이에요. 집처럼 안 생겼지만 집이에요. 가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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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씨! 나 산 거 같은데? 그지? 나, 나 좀 생존한 거 같아. 어, 어, 어! 뭐야? 근데 얘 안 때리면 안 때린다며? 그치? 착한 애네. 외모만 저렇게 생긴 거지. 나쁜 애는 아닌가 봐. 아, 양털이 없어, 이씨. 아, 뭔 침대 짓는데 양털이 필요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씨. 잘만 자겠구만, 없어도. 아, 쟤는 근데 왜 자꾸 기웃대는 거야, 무섭게. 근데 쟤가 있어서 그런가? 다른 몬스터들이 없는데? 아, 쟤가 좀 센 애구나. 야! 친구하자. 어? 어, 뭐야? 어, 뭐, 아, 뭐야, 뭐야, 어, 뭐야, 왜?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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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뭐, 뭐, 왜, 왜, 왜? 친구하기 싫으면 말로 해, 새끼야. 이거, 씨, 갑자기 와가지고. 좀 빨갛게 빛나고 있는데, 뭐가? 뭐지, 저거? 뭐야? 어, 어! 씨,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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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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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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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어, 살려줘, 씨! 잠깐만. 어디로, 어디로든, 어디로든 올라갈 수 있어. 아. 야, 우리 집이 없는데? 아니, 잠깐만. 여기 아니었어? 나 위, 나, 나 어디로 온 거야, <laughs> 이거? 아니, 잠깐만. 나 집 어떻게 가요, 이거? 나 망한 거임? 집에 가야 되는데? 아, 집을 잃어버렸어. 길을 잃었어. 내 집 어디야? <laughs> 어디야? 아니, 불도, 불도 밝혀놨는데 이거 못 찾는 거야, 이거? 아씨. 그가 왔다. 한 대 때리고 튀어. 쟤 터지는 애라서 그나마 다행이. 어? 저, 저거 아닌가? 저기만 유난히 밝잖아. 그지, 그지? 저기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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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아, 진짜 불 설치하길 천, 진짜 잘했다, 진짜. 보이긴 하네, 저 멀리서도. 나이스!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우리 집이 아닌데요. 용암이 빛나는 거였어, 이씨. 아니, 용암이 빛나는 거였어, 이씨. 말도 안 돼. 아, 진짜 말도 안 돼. 집 아니었냐고! 아, 뒤에, 뒤에 화살, 뒤에 화살. 집 어디야, 진짜. 야, 장난하지 마, 진짜, 제발! 아, 여기 집 아닌데? 야, 뭐 설산인데, 여긴? 아우, 씨. 아우, 씨. 죽겠다, 죽겠어. 집이 여기가 아니야. 이거 완전 설산이잖아, 여기는. 아, 나 저 빛나는 거 집인 줄 알았는데, 하, 용암이 불나는 거, 용암이 빛나는 거였어, 용암이. 아, 딱 봐도 집 같잖아. 아, 진짜 집인 줄 알았어. 우리 집 어디야. 미치겠네, 진짜.
아니, 도대체 어디야, 여기? 아! <laughs> 어디야, 여기 진짜. 내 집 어디야? 저긴가? 나 한 칸도 떨어지면 안 된다. 아, 아닌데. 여기 위가 맞는 것 같은데 왜 없지, 아무것도? 여기 위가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잘 만났다. 아! 아니, 도대체 어디야, 여기, 씨. 어디서 죽은 거야? <laughs> 아, 제발, 아이템 좀 제발. 아니, 구리 겨우 캤단 말이에요. 아, 구리 캐서 기분 개 좋았는데, 씨. 집에 나갈걸. 괜히 딴 데 가려고 하다가 죽었어. 아니, 어딨지, 근데 진짜? 아니, 맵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씨. 아, 아! 아이씨. 진짜 되는 게 없네, 되는 게 없어. 그 용암 나오는데 찾아야 돼. 용암 맵, 용암 맵. 아, 비 내리니까 너무 슬픈데. <laughs> 아, 씨. 어딨냐고, 내 시체. 어? 여기 봤던 데다, 그지? 어제 밤에 봤던 데잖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용암. 어제 밤에 봤던 곳이야. 그리고 내가 일로 올라갔거든요? 내가 일로 갔어, 맞아. 야, 그럼 여기 있네, 내 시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찾았어, 찾았어. 여기도 어제 왔던 길 같은데, 그지? 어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죽었었어.
어? 찾았다! 내 시체! 오! 오! 아, 내 굴이랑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아이씨. 집에 갑시다, 이제. 아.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없어진 거 하나도 없어. 아, 그 재밌냐고요? 저 지금 킨지 체감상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세 시간 넘게 했어요, 지금. 어? 뭐가 있는데? 야, 이번엔 뭔가 광석 같은데, 이거? 잠깐만. 광석인데, 이거? 새로운 제작법 해금해, 이제. 뭔데? 아니, 이름이, 아, 철! 얘가 철이야? 철 두 개 나오니까 철이 철철 넘쳐. 그리고 새로운 제작, 이게 나오네요. 아, 철검! 그렇지! 철기시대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오, 확실히 철이 나오니까 뭐가 새로운 게 많이 열리네. 이제부터 철을 캐야겠구만. 철 캐, 철. 철 캐면 이제 모든 게 해결된다, 내가 봤을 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